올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십이월 회의가 다가오면서 금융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십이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되고 결과는 십이일 새벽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특히 최근 미국 경제가 고용 둔화, 제조업 부진, 소비 약화 신호를 동시에 보이고 있어 연준이 처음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할지 여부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현재 에프오엠씨의 투표권자는 총 열두 명입니다. 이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리 동결을 주장하는 동결파입니다. 약 다섯 명 정도로 추산되며 물가가 아직 이 퍼센트 목표보다 높다는 점, 서비스 가격과 임금 상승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는 점 등을 이유로 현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섯 명가량으로 구성된 소폭 인하파입니다. 이들은 최근 십일월 민간 일자리 감소와 제조업 지표 악화, 중산층의 대출 부담 증가를 근거로 금리를 소폭, 즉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는 것이 적절하다고 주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단 한 명의 대폭 인하파인데 영 점 오공 퍼센트 인하를 주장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채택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이제 금리 결정 시나리오별 미국 경제와 증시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금리가 동결될 경우 아직 인플레이션이 우위라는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소비와 기업 활동이 더 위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대출 부담이 커지고 주택시장도 강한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증시는 기술주 중심으로 조정 압력이 나타날 수 있고 경기 둔화를 우려한 방어적 투자 심리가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시장이 가장 기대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연준이 최근의 고용 둔화를 인정하며 경제 연착륙을 위한 정책 전환을 시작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소비가 안정되고 기업의 투자 여력이 회복되며 증시는 기술주와 반도체, 금융, 소비재를 중심으로 상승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파월 의장이 추가 인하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일 경우 상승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 점 오공 퍼센트 대폭 인하입니다. 이는 경기 둔화가 이미 심각하다고 판단한 경우에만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초반에는 증시가 급등할 수 있지만 곧바로 연준이 뭔가 큰 위험을 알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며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지고 채권과 금 가격이 동반 상승하는 전형적인 위험 회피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하면 현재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가능성에 가장 무게를 두고 있으며 이는 미국 경제의 연착륙 기대와 가장 잘 맞아 떨어지는 선택입니다. 그러나 연준 내부에서는 물가 재상승을 경계하는 목소리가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 결과는 쉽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이천이십육 년 미국 경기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미래중심의 경제 채널 본파이낸셜에서 전해드렸습니다.